올해 같은 게 문서의 운도 없지만은 관재 운도 같이 껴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용상골 할매당입니다.
제가 아는 분이 이번에 부동산을 하나 사신다 그래요. 가족끼리 같이 살려고 뭐 땅을 하나를 뭐 알아보고 뭐 땅을 이번에 산다고 하는데 이분 부동산 투자를 하면은 잘 될 수 있을까요?
사주를 얘기를 해주셔야죠.
<laughs> 아, 네네네.
<laughs> 언제 사셨어요? 올해 사셨어요?
네, 제가 알기로는 이번에 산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사람이 올해 나가는 삼재 수전에 문서를 잡는 운은 지금 없는데, 뭐 부모님 명의로 샀는지 이 사람 명의로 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기사생의 이분이요, 김시성이라 그랬죠. 이 사람이 올해 같은 게 문서의 운도 없지만은 관재 운도 같이 껴 있어요.
네.
그래서 만약에 어떤 문서를 사신다 그러면 굉장히 꼼꼼하게 내 발품 팔아가면서 좀 잘 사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 관재라는 거는 사기도 들어가거든요.
음.
사기라든지 내 것을 토해내거나 내 것을 뺏기거나 줬던 물건을 내가 받지 못하는, 그러니까 나갔던 돈을 걷어들이지 못하는 그런 기운이 굉장히 큰데 어떻게 사셨는지 모르겠어요. 이분 올해 문서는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경기도 하남 쪽에 좀 땅을 사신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아, 하남 쪽이에요?
네네네.
네.
제가 알기로는 투자 겸, 가족들과의 노후 겸 이렇게 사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좀 안 좋을까요?
문서를 잡아야 될 시기와 때가 있어요. 돈이 들어오고 나갈 시기가 있거든요.
음, 네네.
근데 이 친구는 제가 봤을 땐 좀 머리 아플 것 같아요. 그 물건을 사시고 나서 시끄럽다든지 뭐 금전이 잘 안 풀린다든지 아니면 물건 산데 거기에서 좀 시끄러운 일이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만약에 문서를 잡으려고 그러면요, 그 전에 잡든지 아니면은 지금은 아니에요.
네네.
2, 3년 후에 잡으셔야 돼요.
이분 사주에는 부동산 운이 있긴 있나요?
부동산 운은 있어요. 근데 시기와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음. 선생님 보시기에 그럼 이분 그냥 사주만 봤을 때 어떤 것 같아요, 이분? 이분?
이분 같은 경우에 사주를 봤을 때 굉장히 화려한 친구예요. 화려하고, 정말 내가 나쁘게 말한다 그러면 우리 같은 사주가 굉장히 세고요. 남 앞에 뜨는, 이렇게 뜬다 그래야 돼. 남 앞에 나서는 화려하고 조명을 받는 친구로 보여요.
그래서 이런 친구가 잘 나가면 우리가 도 아니면 뭐라 그러거든요.
음,
잘 나가면 연예계 쪽으로 있든지, 만약에 내가 못 나가면 업소 같은데 이런 데 있든지, 뭐 우리 같은 사주니까 뭐 그런 거지.
음, 음.
<laughs> 예, 어쨌든 사주가 굉장히 강한 사주예요.
<laughs>
명예도 있어요, 이 친구. 이름 석자에 대한 명예가 굉장히 있습니다.
음.
어렸을 때는 명예도 있어야 되고 금전에 부도 좀 누려야 되는 그런 사주예요.
이분 굉장히 유명하신 연예인이세요.
네네.
바로 소녀시대 태연 님이신데요. 이번에 하남에 2,500억대 부동산 사기 사건이 좀 터졌어요. 근데 거기 피해자 중 한 분으로 태연 씨가 거론되었고요. 선생님 보시기엔 이 사건 어떻게 해결될 것 같으세요?
좀 시끄럽죠. 좀 시끄러운 게 아니라 많이 시끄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금방 해결될 것 같지가 않고요. 예, 장기로 좀 끌고 나갈 것 같아요. 이게 몇 년 동안 끌고 나가서 좀 시끄럽고 소송도 있고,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선생님 보시기에 2022년 대한민국 부동산은 어떻게 될까요?
제가 봤을 때는 2022년도에도 부동산 역시 많이 오를 것 같아요. 아직까지 뭐 잠재 뭐 내려간다는 소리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내년에도 역시 부동산은 좀 오르지 않을까. 그래서 내년, 내후년으로 넘어가면서부터 조금 이렇게 내려갈 것 같아요. 근데 내년에는 아직까지는 오를 것 같아요.
내년까지 부동산은 오를 것 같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